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정보력이 뛰어난 정보기관 TOP 십을 소개합니다. 십 위는 호주의 에이에스아이에스로 국제정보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구 위는 캐나다의 씨에스아이에스, 정보 공유와 보안 능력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. 팔 위는 파키스탄의 아이에스아이로 강력한 군사 정보력으로 유명합니다. 칠 위는 프랑스의 디지에스이, 해외 정보와 스파이 활동에서 큰 역량을 보입니다. 육 위는 독일의 비엔디로 유럽 주요 정보기관 중 하나입니다. 오 위는 중국의 엠에스에스로 첩보와 사이버 활동에서 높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이스라엘의 모사드, 세계적으로 가장 효율적이고 치밀한 정보기관으로 잘 알려져 있죠. 삼 위는 영국의 엠아이육, 전통을 자랑하며 엄청난 정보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러시아의 에프에스비로 첩보와 국내외 정보 수집에 탁월합니다. 마지막으로 세계 일 위는 역시 미국의 씨아이에이입니다. 불법적인 활동부터 첨단 기술 활용까지 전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정보력이 뛰어난 기관입니다. 정보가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